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명지대학교 교과 면접 전형의 면접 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지대학교 교과 면접 전형은 대부분 일반적으로 이제 국내 고등학교 학생들뿐만 아니라 검정고시 출신자들 또는 해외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들, 이런 분들이 이제 지원을 많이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생부 교과 반영 비율도 되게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이제 면접의 형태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명지대학교 교과 면접 전형은 다른 대학과 좀 차이점은 일반 대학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학생부만 반영을 한다든가 아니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라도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반영한다든가 이렇게 되어지는데, 명지대학교 교과 면접 전형은 아무래도 지원하는 학생들이 국내 고등학교 졸업자뿐만 아니라 해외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검정고시 출신자들이 졸업을 지원을 하다 보니까 대학에서 이제 면접 기초자료라는 걸 작성을 하게 되어져요. 근데 면접 기초자료는 어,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이, 이십삼 학년도로 가면서 자기소개서의 문항이 축소되죠. 종전까지는 네 개 문항 사천오백 자 정도의 글자 수에서 세 개 문항 삼천오백 자 정도로 글자 수가 줄어들게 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어지는데, 자기소개서가 이렇게 글자 수가 줄거나 또는 자기소개서를 폐지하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사실 자소서를 학생이 쓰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또는 업체를 통해 가지고 자소서를 작성하다 보니까 과대포장하는 경향들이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자소서를 폐지하겠다고 하는데, 사실상 자소서의 대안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면접 기초자료를 작성하는 이런 형태가 될 것 같아요. 면접 기초자료를 작성하는 경우는 동국대학교도 재외국민 전형에서 면접 기초자료를 작성하는 형태를 진행했었었는데, 이런 면접 기초자료 작성을 하다 보면 대학의 입장에서 뭘 판단할 수 있냐면 학생의 학업적인 능력 또는 학생이 가지고 있는 사고력, 학생에 대한 어떤 깊이 있는 직접적, 간접적 학업적 능력들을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면접 기초자료 작성이라는 거는 자소서의 대안으로서 되게 영향력이 있거나 효과적인 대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학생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면접 기초자료를 작성하고 난 다음에 면접을 본다라는 게 보통 부담이 되는 게 아니에요. 더군다나 요즘 학생들이 예전의 학생들에 비해서 글 쓰는 연습들, 직접 펜을 잡고 정해진 시간에 글을 쓰는 능력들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사실상 학습에 대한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명지대학교 교과 전형은 <clears throat> 사백구 명을 선발하게 되어지는데, 교과 면접 전형은 자, 면접 일자가 십일월 십사일이고 그 다음에 일 단계 합격자 발표가 이제 멀지 않았죠. 자, 그래서 면접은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면접 기초자료를 작성하게 되어지고 에이포 용지 한 장 분량에 두 개에서 세 문항 정도 간략히 자기소개서 형태이며 평가 점수로 반영하지 않고 면접 참고 자료로만 활용한다.
문항은 지원 동기, 장래희망, 성격의 장단점, 존경하는 인물 이런 부분들로 해서 막연한 내용들이 질문이 나오게 되어지는데, 자, 면접 기초자료를 평가 점수로 반영하지 않고 면접 참고자료로만 활용이 되어진다라고 하면 마치 면접 기초자료를 작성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면접 기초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면접을 보는 거기 때문에 면접 기초자료의 중요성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고, 실제 면접 기초자료에 예시문을 주고 작성해서 그걸 평가해 보면 학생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종합적인 능력들이 판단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면접 기초자료 작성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면접 기초자료로 이천이십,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도에 제시문이 나와 있었는데 이 내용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직접적으로 학생의 지식을 평가하는 건 아니에요. 더군다나 이것이 이제 모집 단위별로 학과별로 해서 시험 문항이 나와 있는 게 아니라 명지대학교 교과 면접 전형의 종합적인 모든 모집 단위에 해당이 되어지는 공통문항이라고 볼 수 있고, 이천이십, 십구, 십팔 년도의 공통문항의 첫 번째 문항은 바로 뭐였었냐면 지원 동기죠. 이천이십 년도에 나와 있는 게 지원한 학과, 학부 전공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싶은 분야와 이유를 설명하시오라니까 요거는 이제 지원한 학과에 대한 지원 동기를 쓰는 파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다른 문항을 보면 지원자가 성실하게 꾸준히 수행한 일과 이를 통해서 느낀 점을 기술하시오. 세 번째는 대학 졸업 후에 사회에 어떤 기여를 하는 인재가 되고 싶은지를 기술하십시오. 요렇게 문장이 나와 있어요. 근데 요거를 문항을 좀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보면 <clears throat> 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면접 기초자료를 세 문항밖에 안 나오네. 문항이 적다. 또는 면접 기초자료에 남아있는 질문 내용을 보니까 직접적으로 학업 능력을 평가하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앞에 나와 있었던 것처럼 면접 기초자료 작성이 그냥 면접의 참고 자료로만 작성이 되어진다고 하니까 별로 의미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면접 기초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면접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면접 기초자료 작성은 매우 중요하고, 또 면접 기초자료 작성을 해보면 그걸 통해서 학생의 다양한 능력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가 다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이기 때문에 사실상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여기는 간단하게 세 개 문항을 작성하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 세 문항을 통해서 대학에서는 학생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역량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첫 번째는 학과 학부에 지원하게 된 전공, 학과 학부의 전공에서 관심 있게 공부하고 싶은 분야와 이유를 얘기를 하라. 이 얘기는 요거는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 첫 번째는 진로, 희망 플러스 뭘 얘기하냐면 학업 계획을 묻고 있는 거예요. 학업 계획. 학업 계획. 이걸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가 예를 들어서 경영학과야.
그러면 먼저 기술되어야 되는 부분들은 경영학과로서의 진로를 결정하게 되어진 학습의 동기와 계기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뭐가 나와야 돼요? 노력의 과정이 나와야죠. 노력의 과정이. 내가 그래서 고등학교 과정에서 또는 고등학교 과정이 아니더라도 내가 예를 들어서 검정고시거나 해외고등학교 졸업자라면 고등학교 과정이 아닌 과정에서라도 내가 이와 관련이 되어져서 어떤 노력과 과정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상세하게 기술하시게 되어질 거고요. 또 검정고시 출신자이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기재할 수 있는 경우가 현재로부터 내가 삼 년 이내에 활동에 대한 부분들을 기재하는 거죠. 가끔 어떠신 분들 보면 중학교 과정이거나 또는 초등학교 과정에서의 활동을 기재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서 적는 내용들은 대부분 다 검정고시 출신자들은 현재로 봤었을 때 삼 년 이내의 지점에서 벌어진 활동과 경험을 쓰면 되고, 해외 고등학교 졸업자는 해외 고등학교 과정에서, 국내 고등학교 졸업자는 국내 고등학교 과정에서의 활동 경험을 기재겠죠. 첫 번째는 그래서 지원 동기라고 말하지만 여기에 엮여야 되는 부분들은 첫 번째는 진로희망, 두 번째는 앞으로의 학업계획, 그리고 그 중간에 뭐가 들어가게 되냐면 내가 그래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적게 되고, 이런 어떠한 노력이라고 하는 건 결국은 뭐가 나오게 됩니까? 여기서 학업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게 되고 활동에 대한 부분들이 기재가 되겠죠. 학업 및 활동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지원자가 성실하게 꾸준히 수행했던 일과 이를 통해서 느낀 점을 기술하시오 라고 하면, 성실하게 꾸준하게 수행했었던 일이라고 하면 느낀 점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건 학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얘기를 하는 거는 대부분 무엇을 묻고 있냐면 봉사활동 같은 거, 대표적으로 이런 활동이 되겠죠. 또는 뭐 스포츠 활동도, 스포츠나 예술과 같은 활동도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지만 사실 좋은 소재거리가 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대학에서 학생을 뽑는 거는 사실은 학업적 우수성이 있는 학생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지원하는 학과와 관련이 되어진 학업적 우수성을 얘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와 관련된 부분이 자기주도 학습 같은 경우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어요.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하면 독서 활동이라든가 이런 활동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원자가 성실히 꾸준하게 수행했었던 일이라고 지정을 하고 있으므로 이 부분은 주로 봉사활동이나 또는 자기주도 학습이라든가 또는 검정고시 출신자 같은 경우라면 예를 들어서 내가 교회에서 성악대회 활동을 했다라든가 이런 사회봉사 활동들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되어질 수 있어요. 또는 뭐 고등학교 출신자 같은 경우는 이제 동아리 활동 같은 거 이런 내용들이 다 이 안에 포함이 되어질 수 있는 내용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학 졸업 후에 사회에 어떤 기여를 하는 인재가 되고 싶은가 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엇을 묻냐면 졸업 후에 진로를 묻겠죠.
졸업 후에 진로인데 진로 플러스 이거는 사회의 기여에 포인트를 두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 자신의 자아실현과 자기 발전만을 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대학에서 배운 부분들을 나중에 사회에 진출했었을 때 어떻게 기여하고 싶으냐라고 묻고 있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삼 번 문항 세 개 문항이라 하더라도 이 문항에서 묻고자 하는 부분은 세 가지가 나오는 거죠. 첫 번째는 학생의 학업적 능력, 두 번째는 학생이 가지고 있는 활동과 경험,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학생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인성, 이런 파트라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문항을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고 일 번, 이 번, 삼 번 문항의 동일한 내용들을 반복하는 거죠. 일 번도 하고 이 번도 하고 삼 번도 하고, 또는 일 번, 이 번, 삼 번의 내용이 인성과 가치관의 내용에 초점을 두면 안 되고, 문항이 세 개 문항이기 때문에 세 개 문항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의 다양한 부분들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까지 학업적인 역량이라든가 지원 학과와의 관련성이라든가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인성과 가치관이라든가 발전 가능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문항에서 작성하는 연습들이 되게 중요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일 차 발표 전이라 하더라도 명지대학교에 원서를 쓰신 분들은 다양한 제시문을 통해서 직접 문항을 작성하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이렇게 세 개 문항 정도가 주어진다고 생각하면 약 글자 수는 한 문항에 약 사백 자 정도의 글자 수, 사백 자 정도의 글자 수의 내용으로 담아서 작성하는 연습을 되게 하셔야 되고, 아무래도 이제 어, 글을 많이 안 써보신 분들은 필체가 안 좋을 테니까 작성하는 연습들도 되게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짧은 기간 동안에 이십 분 안에 세 개 문항을 작성하는 것이 그렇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을 정하고서 쓰는 연습들을 반복적으로 훈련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러지 않으면 사실상 면접을 들어가기도 전에 면접 기초자료를 작성하면서 결과적으로 합격과 불합격이 갈리고 면접에 대한 자신감이 상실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면접 기초자료를 작성하는 과정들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 학원에서 진행이 되어지는 파이널 면접 수업은, 자, 학생부 교과 전형은 시월 십일 날 일 차 발표가 나고 난 다음에 학원에서 수업은 십일 일, 십이 일, 십삼 일 저녁에 여섯 시부터 열 시, 그래서 네 시간씩 네 시간 곱하기 삼 일 총 열두 시간 수업하게 되고, 열두 시간 수업 안에서는 기초자료 작성하는 연습, 기초자료를 작성하는 연습하고 그 다음에 실제 면접을 하는 과정들이 같이 진행이 될 거예요. 면접에서 나오는 내용은 기초자료를 작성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면접을 나오지만 물론 그 외에도 질문이 많이 이루어질 수 있죠. 면접 기초자료 외의 것도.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내용들에 대해서 면접 연습이 필요하고, 명지대학교 교과 면접 전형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만약에 합격해서 면접을 보러 가게 되어진다면 처음 보는 학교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면접에 대한 대비, 준비, 자신감을 고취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남은 기간 동안에는 면접 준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셔야 되고, 본인이 생각하는 게 백이라면 실제 면접 준비는 그거보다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루어져야만 면접이 충실하게 이루어질 거예요. 면접 준비가 부실한 상태에서 면접장에 가게 되면 본인이 자신감을 많이 상실하게 되고 면접이 끝나면서 합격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명지대학교 교과면접 전형은 사실은 대학으로 봤었을 때 명지대를 가장 높은 대학으로 쓰신 분들도 계시고 명지대학교를 가장 낮은 대학교로 쓰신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무조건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붙어야 되는 학교, 붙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대학을 생각해야 되는 학교일처럼 명지대학교 교과면접 전형은 여러 가지 면에서 중요한 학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자소서는 대부분 미리 작성한 거기 때문에 그나마 좀 부담감이 덜하지만, 면접 기초자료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떤 내용을 써야 될지, 어떻게 써야 될지, 작성 요령을 어떻게 작성하는 게 효과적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원에서는 파이널 수업을 진행하는 이 기간 동안에 집중적으로 훈련을 하도록 할 거고, 그룹 수업이 진행이 되는 경우는 한 반에 보통 네 명이나 다섯 명 내로 그룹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룹 수업이 만약에 어려우신 분들은 일 대일 개인 수업을 해서 시간을 잡아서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명지대학교 교과면접 전형은 저도 수업에 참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